일본에서 매독이 지금 굉장히 심각하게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게 일본에서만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이 여성들이 해외로 나가고 있습니다. 작년인가 재작년인가쯤에 일본 여성들이 적발이 되는 일이 있었잖아요. 일본이 생각하는 지금까지의 한국은 못 사는 나라, 이제는 일본 여성이 한국으로 가서 돈을 번다? 정말 일본인들 입장에서는 정말 충격이 아닐 수가 없죠. 일본의 그 가부키초라는 데 가보면은 가부키초가 아시아 최대의 유흥가라고 불리는 좀 그런 곳인데, 근데 한쪽 구석에 가보면은 오쿠보 공원이라고 저쪽에 있는데 그쪽에 굉장히 많은 여성들이 쫙 줄을 서 있어요. 다 스마트폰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 여성들이 전부 다 그 목적으로 서 있는 여성들이거든요. 그런데 도쿄에만 그런 여성들이 있는 게 아니라 일본 전국적으로 이러한 곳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본에서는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본에서는 한 작년쯤인가부터 많은 그 관광객들이 오고 있는데 그 관광객들이 이곳까지 찾아가고 있다 그러면서 도쿄가 세계의 성매매의 중심지가 돼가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, 최근에는 이제 다른 나라 외신들까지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정도로 좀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좀 유명해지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코로나 이후로 일본의 경제가 굉장히 안 좋아지다 보니까 그 이후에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. 아무래도 경제적인 부분이 가장 크죠. 일본의 물가는 오르고 그런데 임금은 오르지 않고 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생활이 힘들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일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심지어는 학교 선생님이 그 파파카츠를 하다가 적발되는 그러한 일도 발생을 하고, 일반 직장인 여성들도 좀 뭐 부업이라고 해야 되나요? 직장인 여성인데 이제 거리로 나와서 뭐 밤에는 거리에서 일을 하고 그러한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. 굉장히 커다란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일본에서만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이 여성들이 해외로 나가고 있습니다. 해외에 나가면 돈벌이가 더 좋으니까 더 큰 돈을 벌 수 있어서 해외로 나가는 일본 여성들이 굉장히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. 주로 가는 데가 뭐 미국, 캐나다, 호주, 한국, 홍콩 뭐 이런 쪽으로 많이 가고 있거든요. 최근에는 뭐 태국 쪽으로 가는 그런 일본 여성들도 있다라는 보도를 봤습니다. 좀 이 정도로 좀 전 세계적으로 좀 나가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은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전 세계적인 문제가 돼버렸습니다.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이러한 목적으로 입국하는 일본 여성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입국 금지당하는 그러한 사례들이 굉장히 크게 늘어나고 있어서 이게 또 하나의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선량한 일본 여성들까지도 입국 금지당하고 있는 일이 있다 보니까 좀 문제가 커지고 있는 거죠.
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본 여성들이 일본만 아니라 해외로 진출하고 있잖아요. 그 주요국 가운데 하나가 한국입니다. 작년인가 재작년인가쯤에 이제 일본 여성들이 적발이 되는 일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정말 크게 화제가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게 한국에서만 논란이 됐던 게 아니라 일본에서는 정말 큰 충격이었습니다. 일본이 생각하는 지금까지의 한국은 못 사는 나라, 예전에는 한국에서 일본으로 돈 벌러 오는, 그리고 불법 체류자들이 가장 많은 나라, 뭐 일본이 한때 식민지 지배했었던 자랑스러운 역사의 한 부분, 뭐 이러한 나라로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일어난 일을 보니까 이제는 일본 여성이 한국으로 가서 돈을 번다? 정말 일본인들 입장에서는 정말 충격이 아닐 수가 없죠. 예전에 생각을 해보면은 좀 제가 좀 나이가 있는 그러한 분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한국이나 일본이나 똑같이 나오는 얘기가 기생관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. 뭐 옛날에 뭐 한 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일본 남성들이 한국에 와서 한국 여성들이 만나고 그러한 일이 있었는데, 당시만 하더라도 한국으로 들어오는 일본인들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남성이었다라는 데이터가 있습니다. 근데 지금하고는 반대잖아요. 지금은 뭐 거의 대부분이 여성이 이제 한국에 들어오는데, 당시에는 이제 일본 남성들이 한국에 그만큼 많이 들어왔다는 거죠. 기생관광 뭐 그런 것들로 인해서. 그래서 일본에서는 한국에 간다 그러면은 좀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봤다, 뭐 그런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바꿔버렸으니까 이제 실질적인 소득도 한국이 일본보다 더 높은 상태고 하다 보니까 일본인들의 충격이 굉장히 크죠. 일본에서는 정말 크게 좀 대대적으로 좀 보도가 됐고 큰 충격이 있었던 그러한 사건이었습니다. 일본이 이제 전 세계의 성매매의 중심이 됐다라는 이야기가 나온 게 이제 아무래도 최근에 일본으로 들어가는 해외 관광객들이 굉장히 크게 늘어났잖아요. 뭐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관광객의 숫자가 최고치를 이제 매해 갱신할 정도로 정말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들어오고 있는데, 그 중에서 이제 해외 관광객들이 이제 그 거리의 여성들을 만나는 목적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다, 좀 이러한 얘기가 있고, 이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중국인들입니다. 중국인들이 그렇게 많이 그곳을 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중국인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일본 정부가 중국인들에 대한 관광 비자를 좀 그 자격을 완화했습니다. 그래서 일본에 들어오는 중국인 관광객들이 굉장히 급증을 했거든요. 그러면서 또 하나 생겨난 게 중국인 전용 풍속점이 굉장히 크게 많이 늘어났습니다. 그러한 업소들이 있는데 중국인 전용 업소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된 거죠. 그 정도로 좀 중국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, 이제 해외 관광객들이 이제 그러한 목적으로 일본에 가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. 최근에 나온 일본 기사에서는 이제 중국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, 또 말씀드렸듯이 중국인 전용 업소까지 생기고 있다 보니까 일본에서 매독이 지금 굉장히 심각하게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중국인들로 인해서 더 심각해질 수도 있다. 더 매독이 더 심각해질 수 있다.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, 또 중국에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좀 에이즈가 크게 유행을 하고 있는데 그게 또 일본으로 들어와서 일본에서도 에이즈가 유행할 수 있다. 좀 이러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. 예, 이것도 하나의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, 일본의 호스트 문화가 좀 요즘 크게 일본에서 논란이 되고 있죠. 아무래도 젊은 여성들, 심지어는 그 미성년자까지도 그 호스트들이 영업을 해가지고 이제 가게로 끌어들이는 거죠. 돈을 벌기 위해서. 근데 이 여성들이 그래서 놀고 이제 뭐 외상을 한다거나 뭐 그러면서 이제 돈이 없으니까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이제 거리로 나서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호스트들 때문에 이제 거리의 여성들이 늘어나는 그러한 측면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일본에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게 토요코 키즈, 미성년자들, 가출 청소년들이 있는데 얘네들까지도 이제 호스트 클럽에 빠져가지고 이제 거리로 내몰리게 되는 그러한 일들까지 벌어지고 있고, 좀 복합적으로 좀 이런 일들이 일본에서는 좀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근데 일본에서는 예전부터 이러한 부분이 좀 대중적이라고 해야 되나? 좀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. 일본에는 어디를 가나 그러한 업소들, 풍속점들이 어딜 가나 굉장히 많습니다. 뭐 동네 곳곳에 있고 뭐 학교 옆에도 막 이런 게 있는 걸 본 적이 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러한 부분에서 많은 여성들이 이게 이러한 부분에 뛰어드는 거를 좀 아무래도 꺼림직하지 않게, 아무래도 다른 나라보다는 좀 자유롭게 좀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문제가 사회 문제화 되고 있다 보니까 일본 의회에서도 이 얘기가 나왔습니다. 일본 국회의원들 사이에서도 이 문제로 좀 논쟁이 있었을 정도로 정말 크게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, 아무래도 일본 정부 차원에서 나온 어떠한 특별한 대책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. 그 단속을 좀 늘린다거나 하는 그 정도밖에는 없는 그런 상황이고, 좀 독특한 그 대책이 나온 데가 있는데, 오사카에서 오사카 시민, 뭐 상인회, 그리고 경찰들이 좀 아이디어를 짜내서 오사카에도 그러한 거리가 있는데 그 거리에 여성들을 없애자 하는 그러한 취지로 그 거리를 눈에 띄게 하면은 이 여성들이 사라질 거다라는 아이디어에 그 거리에 노란색 페인트를 칠했습니다. 그리고 그 거리 조명을 좀 더 밝게 했고, 그리고 놀라운 결과가 펼쳐졌습니다. 거리에 여성들이 싹 사라졌다고 합니다. 그 이후에. 좀 오사카에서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고 그러한 대책이 있었고 한데, 다른 데서는 뭐 크게 뭐 그러한 대책이 나오지는 않고 있는 상황이라서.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노란색 페인트를 칠한 곳이 어린이 보호구역이잖아요. 어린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.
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오사카 같은 경우는 그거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노란색을 칠했다. 좀 비교되는 대조적인 그런 모습인 거죠.